꿀아이템 대방출.
따뜻한 겨울을 보내기 위하여 난방 제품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은데요. 겨울철 난방 제품은 전기히터, 온풍기 등 다양해요. 최근에는 캠핑 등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이 많아지면서 야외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가장 저렴하며 빠른 난방이 가능한 전기히터가 인기예요. 오늘은 가성비 좋은 캠핑장 평균 규정인 소비전력 육백 와트 이하 제품인 미니 전기히터 탑쓰리에 대해 알아볼게요. 삼 위는 모리츠 미니 쿼츠 히터예요. 소비전력 사백 와트 제품이에요. 색상은 화이트, 오렌지 두 가지 컬러가 있어 취향에 맞춰 구매하시면 돼요. 간편한 컨트롤 작동 스위치로 쉽게 제품을 켜고 끌 수 있어요. 열 조절은 되지 않지만 단순히 히터 사용만 원하시는 분께는 괜찮은 제품이에요. 석영관 램프에서 전달받은 강력한 열기를 반사판으로 굴절시켜 다각도로 따뜻하게 온기를 전해줘요. 간격이 좁은 그릴망으로 이물질 차단되어 안전성을 높였으며 전도 안전장치로 히터가 넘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화재의 위험을 줄였어요. 무게가 가볍고 히터 윗면의 가죽 손잡이로 어디에나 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 총평, 오늘 소개 제품 중 크기는 가장 작아 이동이 편리함, 단 열 조절이 불가하여 아쉬운 제품. 이 위는 신일 석영관 히터로 소비전력 육백 와트 제품이에요. 화이트 and 블랙이 조합된 제품으로 컬러는 한 가지예요. 감성적인 디자인을 원하는 분께는 살짝 아쉽다고 느낄 수 있어요. 다이얼을 이용하여 조작하는 방식으로 쉽게 이 단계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상하 듀얼 램프로 열세기 조절이 가능해요. 예열이 필요 없이 작동하며 석영관 램프의 열기를 반사판을 이용하여 열과 빛을 굴절시켜 빠르고 넓게 따뜻한 열기를 전달해요. 안전 그물망으로 램프와의 직접적인 접촉 위험을 낮췄으며 안전전도 장치로 제품이 기울거나 넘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안심하고 사용 가능해요. 사이즈는 세 제품 중 가장 크지만 부담없는 이 점 삼 킬로그램 무게로 실내외 장소에 구애받지 않은 높은 휴대성을 가졌고 뒷면 손잡이가 있어 여성도 한 손으로 들 수 있어요. 총평, 색 선택이 불가하여 감성적인 디자인의 난로를 원한다면 아쉬운 제품. 일 위는 오아 스퀘어 미니 발난로 소비전력 육백 와트 제품이에요. 색상은 화이트, 베이지 두 가지 컬러예요. 허리를 숙여 조작해야 했던 번거로운 사용법 대신 발로 컨트롤이 가능해서 편리해요. 다른 제품과 달리 회전 버튼으로 좌우 구십 도 각도 설정 가능하며 상하 이십오 도 회전은 수동으로 가능하여 구석구석 따뜻함을 전달해요. 제품 작동 후 최대 발열까지 이십에서 삼십 초가 소요되는 순간 발열 시스템이 있어요. 석영관 램프의 열기를 반사판을 이용하여 굴절시켜 더욱 넓고 따뜻하게 열기를 전달해요. 삼백 와트 두 개의 램프로 개별 조작 가능하며 듀얼 램프 사용 시 강력한 난방 사용 가능해요. 격자 구조의 안전망으로 램프의 직접적인 접촉을 막았으며 자동 전원 차단 안전 버튼으로 사용 중 외부 충격으로 넘어지거나 이동 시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화재의 위험을 방지할 수 있어요. 일 점 이 킬로그램 가벼운 무게로 이동 가능해 캠핑장에서도 사용 가능해요. 총평, 회전 기능과 발 버튼으로 편리성을 높였으며 콤팩트한 사이즈와 무게로 이동 편리한 제품. 오늘은 집, 사무실, 캠핑장에서도 사용 가능한 육백 와트 이하의 미니 전기히터 제품에 대해 알아봤어요. 미니 전기히터 구매 원하시는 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속 제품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